오늘은 어, 신부 입국 후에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요즘에는 국제결혼 트렌드가 바뀌다 보니까 어, 젊은 분들도 많이 하고 어, 경제적 부담을 어, 나눠서 지기 위해서 맞벌이를 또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신부 입국 초기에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뭐 공장, 농장, 식당 정도가 한국어가 아직 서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음, 아르바이트 자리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음, 신부를 위해서 찾아, 제 와이프를 위해서 찾아보기도 했고, 직접 일도 어, 시켜보았고 했거든요. 그래서 공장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권 기준으로 보면 그 공단이 큰 대도시, 뭐 인천광역시, 어, 시흥시, 안산시 이런 곳에 많아요. 그래서 경기도라고 하더라도 중소도시에는 공장이 외국인이 할 수 있는 공장은 많이 없고요. 그, 음, 두 번째는 농장인데 사실은 농장은 수도권에는 많이 없고요. 어, 그리고 정식 비자를 가지고 정식적으로 근로를 하면 오히려 어, 일당 급여가 자, 자, 적어요. 그래서 농촌 지역에 살고 있으신 음, 부부가 아니면은 추천드릴 만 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세 번째 중요한 게 이 식당인데, 식당이 왜 처음에 초기에 아르바이트 하기가 좋냐면 큰 식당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만 할 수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한국어가 서툴고 하면 설거지만 하고 어, 간단한 조리 정도만 도와주면 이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뭐 최저임금이던 뭐 최저임금의 주휴수당에 포함돼서 받으면 뭐 하루에 몇 시간 정도씩만 일주일에 며칠만 일해도 뭐 백만 원 정도는 벌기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음, 수익이 이게 신부가 있으면 그 뭐 한국에서의 생활도 도움이 되고 그 현지의 부모님 뭐 어머니도 도와주고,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어, 무슬림이 평생에 경제적 여건이 허락된다는 가정하에 사우디아라비아에 평생에 한번 성지순례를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걸 보내주면 또 어, 부모님도 기쁘고 뭐 딸로서도 보람차고 그런 음, 경우가 있죠. 예, 감사합니다.